사랑하는 코리아선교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위에 많이 지치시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순서를 통해서 힘있고 활기찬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욥기 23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정금 같은 믿음입니다. 정금. 여러분 금 좋아하시죠? 저도 금을 너무 좋아합니다. 물론 우리 성경에는 정금 또는 순금, 새번역에는 순금 그렇게 했는데 원래 히브리어 원문에는 그냥 금, 자하브, 그냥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 같은 믿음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금을 좋아하기 때문에 순도 24%의 정금을 좋아하기 때문에, 순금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정금 또는 순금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금이 재련되는 과정을 잘 아시죠? 그냥 금은 24%의 순금, 정금 덩어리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광석에서 또는 강바닥의 모래에서 채취해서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서 또는 많은 재련 과정을 거쳐서 그것이 깨끗한 99.999% 또는 그 이상의 순도를 가진 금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재련의 과정, 그 깨끗하게 하는 과정을 우리는 잘 잊어버리고 그 금을 생각하게 되죠. 그러나 정금, 순금, 금 하면 그것이 그렇게 되기까지의 숱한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또 기억하지 못하는 그 이면에 오랜 힘든 과정이 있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고백이 사실은 이 믿음이라고 하는데, 믿음, 정금 같은 믿음, 오늘 본문에도 욥이 모든 시련의 과정을 다 거친 뒤에 내가 정금같이 되어서 나오리라 이렇게 고백을 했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숱한 고난과 시련이 있었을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당연히 욥의 그 과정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긴 고난, 엄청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욥이 특히 이제 오늘 본문 23장에 이제 오게 되면은 욥의 세 친구의 정말 말도 안 되는, 물론 그들의 주장, 그들의 여러 가지 이론은 그 자체적으로도 일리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욥에게는 그것이 적용되지 될 수 없는, 그것을 이미 이제 뛰어넘는 그런 경지에 이미 욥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욥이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 하는 저는 종종 생각해 봅니다. 욥의 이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내가 나오리라라고 하는 고백이 있기 전에 그 배경에 저는 이 언약에 대한 신뢰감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언약, 여러분 뭐겠습니까? 언약. 보통 우리가 결혼식에서 결혼 언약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러나 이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기독교 신학이 또는 기독교 신앙이 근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그런 신앙의 또는 신학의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언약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역사성, 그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그 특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맺게 되는, 그러면서 그들을 신앙의 길로 이끌어가고 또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이제 독특한 그런 관계 설정을 하려고 하는 그런 프레임, 그런 구조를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언약 관계라고 하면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런 관계를 언약 관계라고 합니다. 커버넌트라고 하죠. 베리트. 이 언약 구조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 관계, 하나님 백성들 사이의 관계를 부부관계로도 말하기도 하고, 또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다 언약적인 표현들이에요. 그걸 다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 백성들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언약 속에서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감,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를 잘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는 시련과 고난과 고통이 파도처럼 밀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오죽했으면 저쪽 종교에서 인생을 사해받아 라고 표현할 정도까지 아닙니까?
고통스러운 바다, 죽음의 바다. 그만큼 우리의 삶은 그런 것들로 넘실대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는 똑같이 고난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고 죄도 짓고 실수도 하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감, 언약 속에 들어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내 끈을 놓지 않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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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하는 이런 고백 속에서 내가 그가 나의 길을 아시나니, 거기 맨 처음에 그러나 이렇게 시작했죠. 이 그러나라고 하는 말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내가 이러한 고통을 당했지만 그러나, 내가 이러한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내가 이런 실수와 과오투성이, 허점투성이 그런 모습을 가졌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내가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연단을 받은 후에는 그분이 나를 아시나니 내가 정금처럼 되어서 아주 멋지게 반짝반짝 샤방샤방 그런 모습으로 내가 나오리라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학을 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 신앙생활을 깊게 하다 보면은 보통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이 표준 신앙 고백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이제 cataphatic, 긍정의 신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긍정의 신학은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믿음이 있고 우리는 고백을 하고 축복을 받고 은혜 속에 살아가고 성공적인 삶으로 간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그분이 우리 죄를 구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그러면 구원 얻는다. 이런 일련의 구속의 과정을 믿는 것. 그래서 상당히 이걸 기술적인 그런 신학의 이론을 우리가 그대로 고백하고 믿고 따르는 겁니다. 이런 것을 보통 긍정의 신학 또는 cataphatic theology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거 아닌, 사실 우리 기독교 초기에 사막의 교부들 중심으로 동방의 교부들, 특히 이제 카파도기아 그쪽 지역에 니사의 그레고리라든지 그런 우리의 소중한 신앙의 유산들의 한 부분이 바로 부정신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부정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어둠의 신학 또는 알 수 없는 뭐라고 그럴까요? 불가지의 신학. 그래서 그런 것을 apophatic이라고 합니다. Apophatic theology. 그걸 부정의 신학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1 더하기 1은 1, 2, 1 더하기 2는 3, 구구단 외우듯이 어떤 공식을 우리가 따라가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그 그릇에 담을 수 없다. 그래서 이 부정의 신학, 어둠의 신학 속에서는 무엇을 강조하냐면 이 신비, 또 하나님에 대한 그 직관, 어떤 경험, 체험, 그리고 어떤 내 자신의 어떤 노력보다는 하나님의 그 영광, 그리고 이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의 아름다움, 그런 것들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는 이런 전통들이 그걸 부정신학의 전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의 에크하르트 같은 경우가 그 신학의 대표 주자로서 우리 긍정신학, 지금 현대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신학의 모습과는 좀 다른 또 다른 깊은 영성을 형성해 오고 있습니다. 물론 대다수의 이제 우리 목회자 훈련받는 과정들은 또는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과정들은 주로 이제 이쪽 긍정의 신학 쪽에 많이 강조가 돼 있죠. 그러나 신앙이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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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다 보면은 이 부정신학, 이 어둠의 신학, 소위 말하면은 말할 수 없는 신비가 들어있는 그 영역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근데 왜 그런 문제가 생기는가? 거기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도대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일일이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주재하시는데 도대체 이 악이라고 하는 게, 이 악이 도대체 어디서 생겼냐? 도대체 왜 우리에게 고통이 오는가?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인데 왜 우리에게 고통이 오는가? 왜 저렇게 겁도 없이 살만한 저런 사람들에게, 저런 사람의 자녀가 왜 저렇게 일찍 어려움을 당하고 죽는가? 특히 이제 장례식장에 가면 그런 말할 수 없는 고민과 슬픔으로 가득 차서 눈물 속에 도대체가 무슨 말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있게 됩니다. 그때 이제 던지는 질문이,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제가 충청도인데요. 충청도 말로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신겨? 그러죠. 하나님 어디 계신겨? 하나님 말씀 좀 해보세요. 왜 이렇게 침묵하십니까? 왜 답이 없으십니까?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정의가 어디 갔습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고난과 고통 속에 이 시간을 보내야 됩니까? 그게 부정신학에서 가장 고민하고 대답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성도들에게 안심을 시키고 신앙생활을 끝까지 잘 해나가도록 하는 그런 신학의 흐름입니다. 오늘 욥의 질문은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숱한 어려움과 고난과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이런 흐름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연단의 과정을 지난 다음에는, 내가 연단을 받은 후에는 정말 정금처럼 나는 나올 것이다. 이런 확신, 이런 믿음을 어디서 갖습니까? 그거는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이 바로 부정신학과 같은 이 언약 관계 속에 내가 들어있음을 믿는 믿음에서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실 진리는 그 자체로 빛을 발합니다. 진리는 그것이 진리라고 입증할 필요가 없이 그 자체가 빛을 발해요. 사실 우리가 진리를 지키고 또 하나님을 지키고 한다고 그러죠. 그거 정말 어떻게 보면은 망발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하나님은 우리의 지킴이, 우리의 도움이 필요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우리의 노력이 오히려 그분의 영광을 가리고 그분에게 누를 끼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정금 같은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걸 보면은 입증할 수도 없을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이 저 사람 뭐야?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뒤집어서 말하면은 이 정금 같은 믿음은 입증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것을 변증하려고 애를 쓸 필요도 없습니다. 왜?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자체가 빛을 발하기 때문에, 그 믿음 자체가 말을 하기 때문에, 그 믿음 자체가 여러분 속에 빛이 있는 것을, 그 믿음 자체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입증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빛이 우리 속에서 흘러나올 때까지 우리는 참고 인내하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박국 2장 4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지체하지 않는다. 더디지만 기다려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 히브리적으로 해석을, 원어적으로 해석하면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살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의 얼굴을 사모하면서 기다리면 결국 그 사람은 산다, 승리한다, 성취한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로 히브리서 11장 1절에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 믿음이 이미 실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보이진 않지만 이미 보이는 실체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 정금 같은 믿음, 그 믿음이 역사를 뒤바꾸는 거예요. 그 믿음이 모든 고난과 고통을 뛰어넘는 거죠. 그 믿음이 나의 연약함을 극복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주변에서 누가 뭐라고 말하고 수군거리고 비난의 화살을 쏘고 뭐라고 모욕을 주더라도 그 믿음이 욥처럼 그 세 친구들의 온갖 비난, 이런 악담이 있다 할지라도 뛰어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정금 같은 믿음, 이 무더위 속에서 여러 가지 시달리고 여러 가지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우리가 정치 지도자뿐만 아니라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우리 주변의 교회 지도자, 우리 모든 사회의 지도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좀 더 기다리고 참고 참아주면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이 아만이라고 하는, 믿습니다라고 하는 히브리 원어 특징도 그것도 기다림이에요. 핵심은. 왜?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말로 설명은 할 수 없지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말로 들리지는 귀로 들리지는 않지만 기다리는 거예요. 그 큰 이 언약의 흐름 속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도 행복하고 감사하고 즐거운 평화스러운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